저희는 팀 바노입니다. <laughs> 일상 속에서 자연을 향유할 수 있는 화분 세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축소된 화훼 농가와의 콜라보를 위해서 어, 지역사회 꽃집인 그로우 대표님과 협업을 해서 어, 화분과 함께 씨앗 키트를 만들었어요.
오늘은 저희 제품 사진 촬영이 있었는데요. 이제 앞으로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상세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어, 디테일 컷, 컨셉 컷 등을 찍었고요. 어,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신 덕분에 되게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만의 브랜드와 제품을 런칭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기쁜 일이고 되게 설레는 일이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어, 저희의 한계, 부족한 점도 정말 많이 느꼈었거든요.
아무래도 제품을 제작하는 <laughs> 과정이 가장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
어려움이 있는 와중에도 저희를 하나하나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이제 드림그림 선생님분들께 계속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반에 어, 계획했던 스페셜 라인에 대한 연구와 작업을 계속 진행해서 더욱 큰 페어를 참여해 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오롯한 휴식을 갖는 날까지 저희 바노와 신상품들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용 스튜디오의 정지원입니다. 발랄하고 어, 뭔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그래픽 기반 브랜드입니다. 크레용 스튜디오 bucket hat은 reversible bucket hat이라서 양면으로 쓰실 수 있는데, 바다에 버려지는 쓰레기를 이용한 원단을 이용해서 모자를 제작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저희 그런 브랜드 패턴에는 어떤 이 원단이 어디서 오게 됐는지, 원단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에 대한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경험하면서 제가 너무 많은 거를 경험하고 어, 드림그림을 통해서 배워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bucket hat을 제작을 했었는데 좀 더 모자 브랜드로서 크게 키우기 위해서 볼 캡도 제작을 해보고 싶고요. 모자뿐만이 아니라 파우치나 그런 에코백, 가방, 좀 더 나아가서는 우산까지도 제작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크레용 스튜디오 bucket hat을 구매함으로써 어, 소비자들이 가치 소비의 의의에 대해서, 자원 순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드림그림 화이팅! <laughs>